EV3를 타다가 EV6를 타니까 확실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EV3가 5,500만원대 풀옵션급이었는데 EV6로 오니까 가격 자체가 똑같은 어스 트림에서 6,800만원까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간마다 전기차 보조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EV6는 전기차 보조금이 EV3보다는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공간 활용이 아랫부분은 동일하게 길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 활용은 상당히 좀 다른 느낌입니다. EV3는 소재가 상당히 좀 디자인적으로는 메리트가 있지만 소재가 좀 저렴한 느낌으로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데, EV6만 해도 이렇게 우드 감성의 디자인이나 실버 크롬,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 있는 이런 모든 소재가 확실히 EV3보다는 한 단계 위의 차량임을 느낄 수 있게 하고요. 아무래도 EV3가 젊은 MZ세대 분들에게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하면 이 EV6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중형의 그런 넉넉한 사이즈로 자녀가 있는 그런 부부나 아니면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 이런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원하는 그런 연령층에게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만 해도 40대 중반에 접어들다 보니까 EV6와 EV9 중에 고민하는 편이고, EV3는 제가 타기에는 공간적으로는 나쁘지 않지만 아쉬운 실내의 그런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느낌은 좀 듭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과 넉넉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EV3보다는 EV6가 확실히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전체적인 디자인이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품성이 많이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문인식 기능이나 전체적으로 이런 버튼의 배열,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뭐 크게 디자인적으로 많이 바뀌진 않았지만 이전보다는 확실히 상품성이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역시나 1열 공간을 상당히 넉넉하게 뽑아놓은 상태에서 2열에 앉았는데, 이번에는 아까랑 달리 주먹이 이렇게 확실히 넉넉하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확실히 EV3보다는 넓기 때문에 1열을 이렇게 길게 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2열의 공간 또한 넉넉한 편이고요. 앞서 이렇게 머리 헤드룸 공간은 비슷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체의 높이보다는 차체의 길이, 전장 휠베이스가 더 넓은 모델이라 가족들이 넉넉하게 탈 수 있는 모델이고요. 성인들로 구성된 가족들의 패밀리카를 원한다면 EV3보다는 아무래도 EV6를 선택하는 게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EV3 트렁크 공간을 보고 EV6를 보니까 확실히 넉넉한 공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어림잡아 4분의 1 내지 한 20, 30% 정도는 더 공간이 넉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열은 6대4 폴딩이 가능하고 6대4 폴딩을 했을 때 확실히 넉넉한 공간에서 차박을 즐길 수 있는 모델임에는 확실합니다. 굉장히 개방감 있게 이렇게 테일게이트를 개방해 놓고 바다나 뭐 산 쪽으로 좋은 배경 쪽으로 차박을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